이쁜 마음으로 덮어주신다면 여러분이 부족한 웃음 채워드리러 가는 저희 꾸러기 품바 공연단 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우리네 자녀분들 다 솔대법 대상 나서 판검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달랑 눈빛이 꺼져간 소리발 갈 곳을 잃은 내 나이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대 그 여자. 아, 밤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아, 여기 고마워. 이 셀피로 자주 한번 만져봐. 얼른 만져봐, 이 말씀아. 아니.
하얀 눈빛이 꺼져간 소리만 갈 곳을 잃은 내 나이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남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대 그 여자. 밤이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이렇게 거지같이 노래를 불러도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고맙습니다. 예. 이 씨벌놈의 동네가 앵콜은 한 명도 없네. 아유, 뭘 이런 돈을 줘요. 아이고, 주지 마요. 저는 안 줘도 돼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음, 그랬어요. 아이고, 고맙긴 고마운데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 멀리 있을 때는 좀 갖고 나와. 씨. 왜 이러고 있어? 왜 이러고 있어? 안 거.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모 학생이야? 어, 몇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어, 고마워. 어, 반말해도 괜찮지? 예, 고마워. 어. 예. 아, 김현재 아모르 파티를 불러달라고? 이 새끼들 상태가 안 좋네. <laughs> 예. 예, 예, 예. 아, 칠 학년 이 반. 와, 이렇게 정정하세요? 와. 예? 사랑의 미로. 어. 어, 그러니까요. 아유. 예, 예, 예. 아, 오늘 한 잔 드셨나봐. 아, 이거 괜찮아요. 여기 계신 분들 있죠? 지금 뭐, 버들이 이렇게 저희 뭐, 어, 지금 우리 전파리 품바님도 그렇고, 우리 나팔려도 와서 그래서 이 팀이 너무 좀 빵빵해요. 그래서 팁을 솔직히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뭐 돈을 긁네 어쩌네 막 이런 소문도 많이 돕니다. 이거 안 주신 분들 있죠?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안 줘도 괜찮아요. 주신 분들은 좀 배움이 있고, 그죠? 좀, 어, 인식이 있고, 예, 그러신 분들이 주는 겁니다. 안 준다고 해가지고 절대 뭐, 왜 그 소유, 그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예? 아셨죠? 예, 주신 분들은 보통 보면, 헤헤, 안 줘도 된다니까. 근데 이렇게 봐도, 아니, 봐봐요. 아니, 진짜 봐봐요. 딱 봐도 배움이 있으신 분 같잖아. 모르긴 몰라도 서울대학교 이상 나오신 분 같잖아. 그러니까 주는 거지. 씨부라 아무 생각 없는 것들은 그냥 쳐다만 보고 가는 거야. <laughs> 안 주셔도 괜찮습니다. 예, 안 주셔도 괜찮고 그냥 재미나게. 예, 솔직히 여기 저보다 나이 어리신 분들 거의 없으세요. 예, 제가 올해 어, 처음으로 제가 몇 살 같이 보여요? 예? 육십? 이거.
<laughs> 네, 저보다 어리신 분 없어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보다 잘 사는 사람도 몇 분 안 계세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여러분들 핸드폰 많이 어떤 걸 기종을 많이 써요? 삼성 핸드폰 많이 쓰시죠? 그죠? 아니면 엘지. 그러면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삼성그룹보다 잘 살아서 삼성 핸드폰 사줍니까? 삼, 엘지보다 잘 살아서 엘지 에어컨 사줘요? 그건 아니잖아요. 내가 필요하니까 삼성 핸드폰을 사는 것이고 내가 필요하니까 엘지 에어컨을 사는 것 뿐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이 저희보다 잘 살아서 팁 만 원 주는 거 아니고 저희보다 못 살아서 여다나 사주는 거 아닙니다. 그거는 본인들의 하나의 마음이요. 그리고 솔직히 사십, 오십 대 정도 되면서 그 정도 나이 먹어가지고 돈 많은 돈 내 마음대로 못 쓴다는 것도 그것도 어폐가 있는 거네. 맞아 안 맞아요? 쓰고 안 쓰고는 여러분한테 자유는 있지만 내가 오십 평생 살아오면서 거지 구경하면서 삼천 원도 못 쓴다라는 것도 한편으로 생각해 볼 문제는 있어요. 맞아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아? 손을 왜 들었어? 에? 뭐라고? 아, 버드리가 나보다 두 살 많아요. 음. <laughs> 자, 그런 개념이니까 뭐 팁을 주고 싶고 뭐 주신 분들은 본인들의 어떤 마음이고 안 주신 분들도 그네들의 마음입니다. 아셨죠? 꼭 줘야 된다는 어떤 조약도 없고 안 줘야 된다는 그런 어, 의무사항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아, 내가 정말 힐링했다. 그럼 돈 만 원 쓸 정도 여유 되면 돈 만 원 쓰는 거고, 아, 나는 뭐, 어, 없다. 그럼 구경만 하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알겠습니까? 됐나? 됐나? <laughs> 그래서 어, 왜 이렇게 저 주동을 많이 까냐면 계속 노래하면 저 밑에서 또 본행사장이 있잖아요. 그죠? 거기서 또 어, 사람이 여기 너무 많이 몰려 있으면 또 저 밑에서 또 엄청 또 싫어하네. 사람 심리가 그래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풀로만 갈 거네. 그래서 계신 분들 그러면 그 인생 뭐 있나 하나만 찍어주시죠. 음, 내가 요 노래만 하고 이제, 이제 잘하는 것들 나와서 이제 하라 그럴 테니까, 그래도 제가 명식이 춘삼이가 우리 꾸러기 품바 공연단 단장이잖아요. 단장. 예? 물론 이제 허울뿐인 단장이지만은 그래도 기 한번 살려줘. 뭔 말이냐면 요 노래가 딱 끝나면 아무 생각하지 말고 노래를 잘했니 못했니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딱 끝난 다음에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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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세 번만 해줘. 알겠지 라이? 이 씨볼놈의 동네가 참말로. 알겠죠? 딱 세 번만 크게 해줘. 그럼 나 딱 들어갈라니까 연습 한번 해봐. 자, 노래가 끝났다.
아, 이제 한번 둘러봐봐. 모르긴 몰라도 오백 명은 넘게 있네. 근데 하는 소리는 개뿔이나 죽은 사람 방구 소리보다 못하네, 개뿔이나. 그나마 이쪽은 좀 열심히 잘하구만. 이 씨발아 이쪽 동네는 뭐 집구석에 우환이 있는가 개뿔이나 멀뚱멀뚱 눈꽃냥만 쳐다보고. 이쪽 노래가 끝났다. 그러면서 뭐 빨리 하라 빨리 하라 그래 개뿔이나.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 하고 싶어서 하냐? 부탁하니까 들어주는 거요. 이쪽 봐봐 얼마나 잘하나. 이쪽 노래가 끝났다. 씨, 얼마 잘하냐. 씨. 멀뚱멀뚱 쳐다보고 노래가 끝났다. 사람 그러지 말어. 예. 이 뭐냐면은 이 생각이 잘못돼서 그래. 여기 계신 분들은 내가 먼저 솔선수범, 그죠? 여기 있는 사람 봐봐. 내가 아니어도 누군가는 하겠지. 그런 잘못된 생각이 여러분들 삶을 파괴하는 거예요. 사람이 생각이 바뀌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이 바뀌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인생이. 노래가 끝났다. 멀리 배우지 말고 여기 가까운 데서 배워. 노래가 끝났다. 노래가 끝났다. 에? 아, 여기는 이렇게 하니까 크게 하고 여기는 이래서 한다고? 꼭 못한 것들이 핑계가 많아요 보면. 알았어, 가면 이쪽도 노래가 끝났다. 이 씨부라 좀 낫긴 낫네. 욕먹기 전에 그렇게 해야지 개뿔이나. 뭐 여기는 뭐 이렇게 하니까 크게 하고 이리, 봐봐라 이 멍청이들아. 이쪽 노래가 끝났다. 이 씨부라 더 크다 더 커. 뭐 이렇게 하네. 노래가 끝났다. 바로 이러려고 여러분들이 여기 각설이한테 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죠? 요즘 많이 웃을 거리도 없고 웃을 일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계신 분들 웃을 일이 있어서 많이 웃는 게 아니고 좋은 일이 많이 있다 해서 많이 웃는 게 아니에요. 내가 웃다 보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이고 내가 웃다 보면 웃을 일이 많이 생긴다 그럽니다. 여기 계신 분들 근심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사람은 한 번 왔다가 한 번은 가네. 예, 물론 나오는 데는 순번이 있어도 갈 때는 순번이 없다 그래요. 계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도 잘 되시고 돈 있는 거 아껴봐야 어차피 김정은 그 새끼야 미사일 싸우면 씨발아 죽으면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언제 미사일 쏠지도 몰라. 어, 내일이라는 건 없어. 내가 아무리 좋게 운전을 하고 가도 뒤에서 들이받아서 죽어버려. 사람이 타서 죽고 굶어 죽고, 예, 칼에 맞아 죽고 늙어서 죽고 병에 들어 죽고 죽는 방법은 다르지만은 어차피 한 번 왔으면 한 번은 가는 게 우리네 인생이라고 그럽니다. 계신 분들 살아 계시는 동안에 있으면서 아프지 말고 병원에도 가지 말고 돌아가시더라도 정말 웃으면서 집안에서 편안하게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지금 박수 치신 분들만 그렇게 살다 가시고, 음, 박수 안 친 것들은 그냥 씨부라 내일 죽던가 모레 죽던가. <laughs> 자, 인생 뭐 있습니까? 말로만 인생 뭐이냐 말로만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좀 나를 위해 좀 쓰고 가꾸면서 사세요. 아셨죠? 그럼요. 내한테 으흐 뭘 이런 걸 줘. 저거 뭐 하는 사람인지 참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특히 우리 나이 드신 우리 어머님 좀 본인한테 좀 쓰고 그러세요. 아셨죠? 맨날 시장 통해서 그 오천 원짜리 그 옷 사입지 말고 요즘 젊은 사람들 입는 거 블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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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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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노래 한 곡 하고 싶다고? 이따 그러면 일 번 하면 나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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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따 일 번 하면 나오세요. 어, 이따 한 새벽 세 시 정도에. 예, 일 번 하면 그때 나오시면 됩니다. 뭐니? 아이고. 인자 온가? 음, 오늘 좀 출근이 늦었네. 음, 우리 집사람이에요. 음. <laughs> 특히 우리 나이 그 연세 드신 분들도 좀 가꾸면서 사세요. 어, 좋은 옷도 좀 입어보고 아셨죠? 아끼려고만 하지 말고 아껴봐야 똥 된다는 말도 있잖아요. 저, 요즘 젊은 여자들 입는 거, 에? 소대가리 그 그려진 거 있죠? 블랙 야구, 에? 노숙자 페이스, 내 팔인가 남의 팔인가 막 이런 것도 있고 아셨죠? 우리 거지들도 요즘은 패션화가 돼가지고 다 메이크 입고 일합니다. 아 진짜요. 봐봐요. 엑스라지라고 써있어. 봐봐. 여기 봐봐. 이게 엑스라지. <laughs> 자, 인생 별거 없네요. 계신 분들 월요일은 원래 웃고 화요일은 화사게 웃고 수요일은 스스로 웃고 목요일은 목 나오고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고 토요일은 토실, 토실 웃고 일요일은 일어나면서 웃는 일주일간 내도록 웃음꽃 활짝 핀 한 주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앵콜이 아니에요. 멍청아. 노래가 나와야지. <laughs> 음악 좀 올려주시고 마이크를 올려주시고, 자, 박수 치면서 인생 뭐 있나 인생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인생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아픈 가요 저기에 약속 있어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위해 쓰고 먹고 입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생각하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둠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콧바람이 불어 웃음도 핀다. 인생 뭐 있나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신나게 사는 거야. 씨발아 나보다 더 웃기네. 인생 뭐 있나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신나게 사는 거야. 고충 같은 사회, 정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위해 쓰고 먹고 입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생각을 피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둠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꽃바람이 불어 웃음도 핀다. 인생 뭐 있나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신나게 사는 거야. 아이고, 고생했어요. 예, 나보다 웃긴 사람 처음 봤습니다. 그, 예. 뒤에 눌린 거 뭔가 한 번 하고 왔어? 한, 아, 나한테 이 씨발 나는 왜 이렇게 꼬여도 이렇게 이런 것도 막 <laughs> 그리고 어머니 앉아있는 거는 좋은데 좀 가랭이 좀 좀만 오므라. <laughs> 왜냐면 집 나온 지 오래돼갖고 나는 괜찮은데 이 새끼가 자꾸 울어. 자꾸 울어 울어. 뭐 이런 걸 줘. 근데 희한하게 이것도 살아있는 놈이라 그런 거 몰라도 이렇게 고장난 엄마가 쳐다보자. 우리 집사람이에요 진짜로. <laughs> 진짜 우리 집사람이에요. 동서네 동서. 어, 형님이야 형님. 형님이다니까. 어, 본처 본처. 어, 내 본처. 어, 여기는 이제 세컨. 어, 어서 빨리 씨발아 눈구녕이 빠져야 돼. 근데 제 옆에 내가 어, 재산이 많은데 씨발 안 죽네. <laughs> 에? 에? 그리고 어, 여기 계신 남성분들 있죠? 이거 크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이게 커가지고 미련 뜨는 것보다도 좀 조그마한 것이 열심히 다다다다 이게 좋아. 근데 꼭 보면 이 남자들 이거 크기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해. 어떤 여자들은 그래. 뭐 코 크면 이거 크다고, 개푸나 코 크다고 이거 크면 씨발아 코끼리는 얼마나 크거냐. 코도 크고 이것도 크면 금상첨화. 이거는 큰데 이게 작아. 유명무실. 이거는 작은데 이게 커. 천만다행. 이것도 작고 이것도 작다. 설상가상. <laughs> 근데 꼭 보면 여자들이 문제예요. 여자들이 개뿔이나. 꼭 남자들 거 보고 작다고 어쩌고 뭐 아르바이트만 하니 뭐 고추만 하니 이 씨부라 지그들 큰 건 생각도 안 하고 꼭 남자들한테만 뭐라 그래. 내 말이 맞다 하시면 우리 남자들 박수 한 번만 쳐보시죠. 음, 요 새끼들 다 존만한 것들이에요. <laughs> 근데 참 우리나라 이 범죄 유행을 봐도 여자를 대상으로 하는 범죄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자가 힘이 없다 뿐이지 여자는 약하나 엄마는 강하다 그런 말도 있어요. 저 저번 주에 혹시 그, 그 뉴스 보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은 그 군산 앞바다에 유람선이 가고 있어요. 유람선이. 근데 그 유람선 안에는 여자 한 명하고 남자 열 명이 타고 있었대요. 근데 그 유람선이 가다가 좌초가 돼버렸어요. 예, 배가 이렇게 침몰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해경이 그걸 구하러 갔습니다. 줄을 딱 내려주니까 여자 한 명하고 남자 열 명이 매달린 거예요. 근데 그 헬기는 열 명밖에는 또 탑승 인원이 안 되네. 누군가 한 명은 손을 놔야 돼. 그래서 기장이 안타까운 마음에 금방 돌아올 테니 누군가 한 명만 손을 좀 놔달라. 이 씨발아 그러면 여자 한 명이니까 남자 열 명 중에 하나 놔야 될 거 아니냐고. 남자 새끼들 더 꽉 잡네. 그래서 어차피 다 죽을 것 같으니까 그 중에 여자가 그럽니다. 이 줄은 제가 놓겠습니다. 저는 평생을 자식을 위해 봉사하고, 예, 신랑을 위해서 희생하며 살아왔습니다. 제가 이 줄을 놓고 여러분이 살 수 있다면 이 줄은 제가 놓겠다는 게 밑에 있던 남자들이 감동해서 박수치다가 전부 다 빠져 죽어버렸대요. 박수 한번 쳐줘.
노래 잘한 가수가 노래가 끝나면 여러분들이 뭘 합니까? 박수를 쳐주시죠. 그러면 저 같은 거지 각설이가 재밌는 말을 한다. 그러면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건 당연지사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내가 좀 손해보는 것 같아도 손해보듯이 살다 보면 나중에 다 나한테 이익이 온다 이 말이 아셨죠? 예! 됐나? 이 씨발 이렇게 말해야 된다니까. <laughs> 그래서 그리고 예, 예, 예. 우중의 여인요, 예, 모릅니다. 자, 그리고 정아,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을 때는 씨발잖아. 엿 좀 썰지 말어. 얼마나 마음이 불안하겠냐. 저 엿 썰어갖고 나한테 팔라 그러겠지 하고 마음이 불안해 이년아. 사람 없을 때 썰든가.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는데 봐봐라 이 눈. 날 보는 게 아니라 이거 봐봐 이 누나 봐봐라. 이 씨발아 저 엿 썰어갖고 나한테 파는 거 아니야? 이 씨발 왜 엿을 썰지? 이러고 있잖아. 혹시 모르니까 두 판만 썰어놔봐. 음. <laughs> 그리고 괜찮아요. 솔직히 저희들은 어, 페이가 없어요. 어제 그 혹시 계시 어, 보신 분들 아시지만 버드리가 저 중앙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어제 보신 분들, 어제 저 무대에서 공연하는 거 보신 분, 씨발놈이 동네가 네 명밖에 안 맞네. <laughs> 다른 가수분들은 노래 세 곡, 네 곡 합니다. 딱 십이 분 걸리더구만요. 어제 버드리 오십팔 분 공연했습니다. 오십팔 분. 근데 십 원짜리 한 장 못 바꿨어요. 그게 우리네 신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엿도 팔고 솔직히 뭣도 팔아. 맞아 안 맞아요? 안 팔면 안 되니까. 엿 하나 삼천 원 팔려요. 다 남아도 삼천 원이에요. 백 개 팔리면 삼십만 원입니다. 그죠? 쉽게 말해서 백 개 나갈 것 같아요? 안 나갑니다. 왜? 어제 샀다 그래버려요. 모르니까. 아까 샀다 그래버려요. 지금 왔다 그럽니다. 이가 아프다 그래요. 속이 아프다 그래요. 이 씨발로 쳐다보는 눈구녕은 안 아프요. 아까 어떤 젊은 양반 누구야? 한 서른 몇 살 됐거더라고. 엿 하나만 팔아주세요 그랬더니 저는 당이 있어서 엿을 먹으면 안 된대. 걱정스러운 마음에, 아니 젊으신 분이 뭔 당이 있어? 씨볼놈이 민주노동당이다 그러네. 이럽니다. 그러면 삼십만 원, 자 나갔다 쳐. 여관비 우리 여기 아미행 잡니다. 방 다섯 개 잡아요. 이 씨발로 행사기간에 육만 원씩 받습니다. 육오 삼십만 원이에요. 밥 먹어야죠. 그리고 남자인데 왜 여자 생각 안 나? 일 끝나고 저 솔다방 김장 불러서 한번 해야 돼. 뭘로? 옆판 돈으로. <laughs> 그래서 계신 분들이 아까 샀다고 말하지 말고, 예, 아까 샀다고 어제 샀다고 그렇게 말하지 말고 돈 삼천 원 그냥, 그냥 적선했다고, 적선했다고, 예? 돈 삼천 원 팁 줬다고 생각하고 하나씩만 팔아줘. 아셨지라? 됐나?
대신 재밌게 해드릴게. 삼천 원이 아니라 삼만 원어치 해드리고 갈게요. 이따 구경하시고 나 진짜 아유 재미없다 하시면 갖고 와. 내 그 삼천 원 돌려, 돌려줄 테니까. 아셨죠? 그럼 맛으로 먹는 거 아니고 양으로 먹는 거 아니야. 어르신 제 말이 맞죠? 그래 동냥한다 생각하고 삼천 원 도와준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지. 개뿔 아까 사고 어제 사고 뭐 아, 이봐라 씨발 지금 구경하다가 또 어디 판단가 간다 가. 요구 못하고 에라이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야단하지마 팔아주시오. 그래야 우리도 먹고 산게 아셨지라. 예. 자 갑시다.